해주시고 협력해 주시고 섬겨주셔서 건강하게 이렇게 안전하게 미국 여행 팔 박 구 일을 이렇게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에, 참 옛말에 뭐 자식 낳으면 서울로 보내고 말 태어나면 제주도로 보내랐다고. 어쨌든 이번에 미국을 첫 방문하게 되었는데 많은 것들을 주님이 보고 느끼고 분별하고 어, 또 점검하고 또 앞을 내다보고 참 이런 그 소중한 기회로 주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참 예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악모교 모임을 십여 년 전에 갔다 왔을 때 저에게 앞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섬겨가는 데 있어서 청사진을 이렇게 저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이번 여행도 그에 못지않은 그런, 다 하나님은 앞서 인도하시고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때에 맞게 이렇게 다녀왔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런 부분을 좀 요약해서 한번 말씀 시간에 <laughs> 형제 자매님들하고 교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잠시 후면 저희들이 연간 팀별 기관별 발표회가 있잖아요. 한 해 이게 큰 우리 교회에 또 밑그림을 그리는 전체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되는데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이 발표회에 들어가야 맞거든요. <laughs> 그런데 성령 충만한 걸 막을 수가 없어요. 오늘도 예배를 줄여서 한 이십 분 줄여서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진행하겠다 했는데 오늘도 평소나 다름없이 한 삼십여 명 가까이 예배 때 감사기도를 하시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볼 때 정말로 감사가 돼요. 뭐 시간이 중요한 거 아니죠. 밥 조금 늦게 먹어도 괜찮죠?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얼마 전에 우리가 출애굽기 수요일 날 밤마다 이 성경 공부를 하는데 이런 장면이 나왔었어요. 뭐냐면 모세가 저희들이 잘 아는 대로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었어요. 처음에 두 번 올라가는데 첫 번째 올라갈 때 올라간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일을 금식하고 하나님으로도 두 돌비 십계명을 두 돌판에다 새겨가지고 내려와서 보니까 금송아지를 <laughs> 만들어가지고 춤추고 거기에다 경배하고, 아, 그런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어이없는 그 어이없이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두 돌판을 들고 내려오다가 하나님이 직접 새겨주셨는데, 그때는 돌판도 하나님 만들어서 하나님 직접 새겨주셨거든요. 내려와서 너무 백성들의 그 꼴을 보고는 어떻게 견딜 수가 없어서 그 분노 가운데 이 돌판을 던져가지고 깨뜨려 버리거든요. 그리고는 다시 올라가서 하나님이 이제 두 돌판을 가지고 와라. 그럼 나, 내가 다시 새겨주겠다 해서 이제 다시 십계명을 이렇게 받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이런 장면이 나와요. 어, 그 하나님이 또 그 공의로우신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로 진노하셨죠. 그런데 그때 레위 지파, 열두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가 칼을 들고 나와서 그때 그 금송아지 만들어 우상숭배에 앞장섰던 사람들, 거기에 설쳤던 사람들을 그 칼로 자기 동족인데도 불구하고 칼을 휘둘러서 육천 명인가를 그 자리에서 몰살시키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가라앉아요. 그런 장면 우리 보셨죠? 출애굽기를 통해서 봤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냐면 그 금송아지를 만든 우상을 갈아가지고 다 마시라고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걸 갈아서 마시라고. 그런 장면이 오늘 아침에 문득 떠올랐어요. 예, 어저께도 우리 청년들하고 예, 그 말씀 교제를 나누면서 왜 우리가 주님을 섬겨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왜 헷갈려하고 우리가 이렇게 때로는 방황하고 이러는가, 이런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되었을 때에, 그렇구나. 내 마음에 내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둔 것이 있으면 바로 그게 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지금 오늘날 우리가 무슨 절간 가서 여기 앉아있는 형제자매님들이 가서 그 절에 있는 그 불상에다가 절을 사람 없죠. 그렇죠? 거기다 공비를 사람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또 나름대로 뭐 집에다가 어떤 그런 미신 이런 것들을 두고서 거기에다가 절하고 손 빌고 있고 거기다 물 떠놓고 이런 성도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오늘날 그러면 오늘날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우상숭배는 무엇이냐? 그런 묵상이 되었어요. 아, 그렇구나. 이제는 오늘날 성전이, 성전이 뭐예요? 하나님의 계신 곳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에요. 즉 오늘날 성전은 어디입니까? 그리스도인의 심령이죠. 따라서 그리스도인의 마음이다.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오늘날 신약 시대의 성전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이 거듭나자마자 성령님을 그 마음 가운데 우리 가운데 보내주세요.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시고 인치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이 거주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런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성전이 된 거예요. 따라서 나는 성전이다. 그렇죠? 내 안에 성령을 모신 성전이죠. 그러니까 내 성전 안에 성령이 계셔서 하나님이 가장 우선순위의 중심에 계셔서 나로부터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나는 순종하고 이런 관계를 인격적으로 맺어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신앙생활인데, 내 마음 가운데 성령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내 마음의 중심에 두었을 때, 우선순위에 두었을 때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구나.
그런 생각. 내 자식이 내 자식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그 자식이 내 마음을 차지하고 있을 때는 그 자식도 하나님의 선물이지만 우상으로 바뀔 수 있는 거죠. 내 아내가 될 수도 있고 내 남편이 될 수 있습니다. 내 남편이 성공해서 출세해서 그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 되면 나도 그렇게 신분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남편에게 내 인생의 모든 것을 걸고 거기에 내가 투자했을 때는 그 남성, 남편이 그 사람의 우상이 될 것입니다. 자녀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자기의 취미생활, 자기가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인생에 있어서 꿈과 비전과 성취욕과 많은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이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있을 적에는 내 마음 가운데 차지하고 있잖아요. 내 마음을 자리 잡고 있잖아요. 성전에 다른 것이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 그걸 우상이라고 하는 거죠. 십계명을 보게 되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랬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laughs> 음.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에 절하지 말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이름을 망령되게 일컬지 말라 그러셨어요. 십계명, 일계명, 이계명, 삼계명을 보면 거기에 덧붙여 나는 질투하는 여호와라. 하나님 질투. 하나님보다도 더 어떤 것들을 중시하고 그런 것들을 놓았을 때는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하나님이 질투하신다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은 우상을 부수는 거예요. 때로 우리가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몸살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부수는 작업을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갈아 마시게 하는 것입니다. 갈아 마시게. 그러니까 나에게 있어서 지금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놓고 내가 집착하고 있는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바로 우상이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하나님을 향해서 침뱉는 행위와 같다고 믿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이 분명하다면, 그런 부분이 분명하다면 하나님이 내 마음의 심령의 가장 중심에 우선순위에 그분이 있다고 하면 그 우선순위가 바뀌면 우상이 자리, 자리 잡는다는 뜻이에요. 그 표현만 다를 뿐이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날 시대가 정말로 그렇구나. 아, 그러다 내 마음이 다른 것으로 인해서 침범되지 않도록, 다른 것들이 들어와서 내 마음을 차지하지 않도록, 자리 잡지 않도록 그걸 보존하는 그게 거룩이죠. 따라합시다. 거룩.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게 하고 내 마음권에 그분이 다 좌정하시도록 하는 게 거룩이죠. 우리는 거룩을 또 막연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성경 좀 읽고 기도 생활 좀 하고 큐티하고 뭐 이런 걸 거룩이라고 해서, 그 거룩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게 하는 걸 거룩이라고. 그것만 분명하다면 아무리 공부를 하면 어떻겠어요? 아무리 사업을 하면 어떻겠어요? 아무리 세상적인 그런 것들에 대해서 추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 것만 분명하다면 그것은 나는 유용하리라고 믿습니다. 왜? 결국에 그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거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것이 바뀌기 때문에 문제가 되죠.
예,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오 장 십사 절입니다. 예, 팀별 기관별 오늘 발표를 앞두고 우리 은사와 이 사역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겨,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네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다 하고, 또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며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다 잘 알죠? 달란트가 뭡니까? 여기 달란트라 탤런트예요. 따라서 탤런트. 어, 티비에서 나오는 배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laughs> 탤런트라는 것은 재능을 얘기하는 거예요. 재능. 하나님이 천부적으로 주신 그 사람에게 주신 재주가 있어요. 재능이 있어요. 정말로 그렇잖아요. 사람은 재주가 다 달라요. 그 하나님이 주신 거죠. 어, 뭐 천부 인권설이라고 해서 사람에게 어떤 기본적인 인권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건데, 이 재주, 재능, 어, 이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일반 은총적으로 모든 사람에게는 그 사람 다움이 있고 그 사람에게 맞는 그런 주특기가 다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것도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죠. 또 한 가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게는 은사를 주십니다. 따라서 합시다. 은사를 주신다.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게는 성령이 오신다고 그랬습니다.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는 은사를 가지지 않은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은사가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성령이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이다. 성령이 있다면 반드시 그 사람은 은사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또 재능을 하나님이 재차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반 은총적인 재주와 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받게 되는 은사와는 대비가 되기도 하지만 또 무관한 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음악을 좋아하는데 주님을 영접하고 난 뒤에 그 은사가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찬양을 드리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일에 드려질 수 있기 때문에 구별되지만 또 무관한 것은 아닌 것이 이런 연관성을 저희들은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요, 구원도 예수님 때문에 받고 우리가 믿음으로 화합할 때 예수님이 내 예수가 되는 것처럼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겨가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서도 내 노력과 내 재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따라서 그 재능과 능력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나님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각각에게 그런 은사를 주신 것입니다. 여기 달란트가 그런 의미가 강하죠. 그런 의미가 강합니다. 여기 보게 되니까 주인이 종들을 불러가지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맡깁니다. 여기 보니까 뭐라고 써 있습니까? 십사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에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떤 사람에는 예수님 같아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하나님께 가셨잖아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구원의 열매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맺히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또 우리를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세워서 심판하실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그런 장면이 연상이 됩니다. 여기 보게 되니까 자기 소유를 맡겼다. 은사는 내 것이 아니에요. 나에게 주어졌지만 내 것 아니야. 따라서입니다. 은사는 내 것이 아니다. 하나님 것이다. 우리에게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각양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이나 고린도서 십이 장이나 에베소서 사 장이나 이런 데 보게 되면 그 각양 은사가 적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설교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심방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기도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구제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찬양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운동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각양 은사가 다 다릅니다. 몸에 지체로 구분해서 어떤 사람은 눈 역할, 어떤 사람은 코 역할, 어떤 사람은 입 역할, 어떤 사람은 귀 역할, 어떤 사람은 심장 역할, 어떤 사람은 콩팥 역할, 막 별, 어떤 사람은 손톱 역할, 눈썹 역할, 하여간 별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몸의 기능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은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각각의 지체를 두어서 그 기능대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셨습니다. 근데 그, 그 은사는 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찬양의 은사를 받았는데, 이런 음악의 은사를 받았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이 은사를 받았는데 그걸 아, 내가 하기 싫어 <laughs> 안 해서, 그건 자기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 하나님 거 꽈먹지른 거예요. 뭐라고 해야 돼? 직무유기예요. 제 것 아니에요. 나중에 여기 보면요, 여기에 그리고 각각 그 재능대로 줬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 사람의 분량만큼 감당할 수 있을 만큼 그 사람의 능력만큼 은사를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다섯 달란트 맡긴 사람은 장사를 더 많이 한 거예요. 다섯 달란트를 열 달란트를 내놓은 거예요, 계산할 때. 그래서 당신의 것을 받으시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내 것이라고 안 해요. 당신의 것을 받으시라고 이렇게. 두 달란트 가진 사람은 두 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그래서 네 달란트를 주인이 왔을 때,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 다 계산해야 할 것입니다. 아시죠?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내가 구원만 받고 천국에 가고 예수님 만나면 끝나는 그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자마자 하나님 나라로 직접 데려가지 아니하시고 여기에 과도기적으로 두셔서 주님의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배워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은 나중에 결정적으로 하나님은 뜻이 계신 거예요. 상을 주려는데 명분이 있어서, 명분이 있어야 주는 거죠. 명분이 있어야, 따라서 명분이 있어야 준다. 그 명분 없이는 줄 수 없죠. 하나님 공의로우시고 참되신 분인데 무조건 상급 줄 수는 없잖아요. 구원은 예수님이 희생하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 덕분에 우리가 믿으면 받는 거지만, 성화의 삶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는 삶을 따라서 그 상급을 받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수고한 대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따라서 하십시다. 수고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게 성경은 그렇게 써 있습니다. 구원받고 가만히 있어도 천국은 갈지 몰라도 부끄러운 구원을 우리는 면치 못할 것입니다. 그렇다 해서 우리가 막 째째하게 누가 말하기를 그 우리가 상급받기 위해서 주님 섬기는 거냐? 물론 그건 아니에요. 주님 섬기는 것이 너무 좋고 기쁘고 막 우러나서 솟아나서 즐거움으로 누리면서 했지만 그때 가보면 상을 주는데 어떻게 할 거냐 그거예요. 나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요, 그때 놀라울 것입니다. 놀라울 것입니다. 나는 이 땅에서 즐거움으로 주님 섬겼는데 그때 하나님은 생각지도 않은, 계산할 수도 없고 측량할 수도 헤아릴 수 없는 그것을 우리에게 갚아주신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집에 가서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보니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나와요. 십육 절이죠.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바로 가서, 따라서 봅시다. 바로 가서. 이게 신앙이에요. 바로 가는 거예요. 하는 거 중요해요. 주님 일을 하는 거 중요한데 바로 하는 거예요. 바로 즉각하는 거예요. 그만큼 스탠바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우러나는 거예요. 그만큼 내 마음에서 민첩해지는 거예요. 사랑하면 민첩해져요. 예민해져요. 그렇습니다.
주님 섬기면서 차분한 것도 좋고 묻어놓는 것도 좋은 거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여기 보니까 바로 가서 뭐라고 이런 말을 써놨겠어요, 성경에. 바로 가서 장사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으로 장사하여. 사업하는 분들은 참 이 예화가 잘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우리 같이 봉급쟁이 한 사람은 잘하나 못하나 봉급 딱딱 나오니까 잘 못 알아들을 건데 그러잖아요. 어, 여기 보니까 장사해서 남기는 걸 이게 남기다, 따라서 다 남기다. 예, 장사했는데 안 남아서 한 일 년 버티다 망했대, 문 닫고 부도났다고요. 이거면 되겠어요? 아니지. 남겨야 되지. 농사를 지었으면 수확이 있어야 되고 장사를 지었으면 이문이 남아야 되는 거예요. 그 넘졸 일을 하려고 우리 장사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기 보니까 다섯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남겼어요. 두 달란트 가진 사람도 그렇게 똑같이 했다고 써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주인이 왔을 때 그 계산하는 거를 내놓았죠. 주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주인이 뭐라고 그랬어요? 몇 절에 써 있습니까? 이십일 절 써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그 주인이 이르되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하죠. <laughs> 나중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적에 참 잘했다, 그리고 착하고 참 충성됐다, 이런 칭찬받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예. 신앙에 이게 다 요소가 들어있어요. 착하다, 충성되다, 이런 건 그냥 너무 잘 써 있잖아요. 예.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네가 적은 일에 충성했으면 내가 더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겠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데서 아무리 많은 것들을 동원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적은 것에 불과한 거다고 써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네가 적은 것에 충성했다, 그렇게 해요. 적은 거. 우리가 한 것은 주님 앞에 큰 거 없어요. 근데 주님은 나중에 가보니까 다 큰 것으로 갚아주시고 신령한 것으로 갚아주시고 놀라운 것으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했다고 그래서 했다고 말할 사람은 없어요. 그 다른 성경에 보게 되면 복음서에 나오잖아요. 어, 그 종이 그러잖아요. 다 할 일을 해놓고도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크게 한 일은 없습니다. 아무리 주님을 위해서 어떤 일을 했다 할지라도 내가 큰 일 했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끝장난 거죠. 그건 아닌 거예요. 적은 일 했을 뿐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더 많은 것을 맡기겠다. 두 번째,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나님의 영광, 우리 주님의 잔치, 나중에 계시록에 가면 이제 칠 년 혼인잔치가 있어요. 그 잔치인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우리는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나라에 가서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달란트를 제 것도 아닌데 그대로 썩혔습니다. 묵혔습니다. 그냥 땅에다 감추어 두었습니다. 활용하지 않아요. 장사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이거 하다가 망하면 큰일 난다. 잃어먹으면 안 된다. 주인이 얼마나 엄격하고 딱딱하고 그분이 무서운 분인데 내가 이런 실수를 해서 하나님 앞에 이거 한 달란트 못 내놨을 때는 내가 큰일 날 거다고 생각해서 이 사람은 벌벌벌벌 하다가 하나도 활용 않고 묻어두고 나중에 주인이 왔을 적에 그렇게 표현했어요. 몇 절에 써 있습니까? 이십사 절에 써 있어요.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어떤 사람이라? 쿠드. 당신은 정말로 무섭고 딱딱하고 엄격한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두려워서 장사 못하고 그거 헐라다가 실수할 줄 알고 그냥 묻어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캐서 그거 하나 한 달란트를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뭐라고 하냐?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럽니다. 악하다고 표현합니다. 악하다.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악하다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이런 하나님이 주신 이런 놀라운 재능을 묵힌다고 한다면, 묻어둔다고 한다면 그건 하나님 앞에 책망받게 될 거예요. 왜? 그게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우리 전주 북부교회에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이 뭐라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빨리 은사를 발견하시고 개발하시고 활용하시고 사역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럴 적에 내가 신앙이 성장하고 교회가 부흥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나중에 하나님의 앞에 섰을 때 이런 놀라운 칭찬과 보상과 이런 영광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입니다. 이대로 될 것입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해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해놓고 또 이 사람에 대해서는 쫓아내는 장면이 나와요. 몇 절에 써 있습니까? 삼십 절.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면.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왜? 밖에 버려다. 그 집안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깥에 쫓겨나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간다고 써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지옥에 가서 영원한 형벌 가운데 고통하는 것을 연상하게 하는 걸 보게 되면 열매 맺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없다는 것을 저는 발견하게 됩니다. 따라서 열매 맺지 아니하는 그리스도인은 없다. 반드시 그리스도인은 열매 맺게 되어 있습니다. 장사에서 이문을 남기게 되어 있다. 열매 맺지 못하는 그리스도인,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왜? 그 사람 안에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나는 열매를 맺으리라고 믿습니다. 성경은 놀랍습니다. 전에도 좀 그런 비유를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네 가지 밭에서도 그렇게 써 있었어요. 길가에 돌짝밭에 가시떨기에 떨어지는 열매를 맺지 못했어요. 불에 태우는 것입니다. 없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을 맺은 것은 곳간에 드리는, 추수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알곡과 쭉정이 비유에서도 그렇습니다. 알곡은 곳간에 드리고 쭉정이는 불에 태운다고 써 있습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은 그만큼의 부끄러움을 당하는 구원이 아니고 저는 구원받지 않은 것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제 말이 다 맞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느낌을 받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나는 우리 여기 전주 북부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령의 은사를 가진 나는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이 각양 하나님의 것으로, 그 은사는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부지런히 하나님의 사역해서 누리시고 즐기시고 열매 맺으시고 나중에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조금 후에 우리가 팀별, 기관별 각양으로 우리가 섬겨서 형제자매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지금까지 잘해오셨어요. 그러나 이번에 침례받은 지 얼마 안 되는 형제 자매님들도 분명히 알으셔야 돼요. 내게 어떤 주님이 주신 재능이 있는가, 은사가 있는가를 개발해서 교회에 와서 뭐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안 하면 안 돼요. 실업자는 없는 법이에요. 반드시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한 해를 이천십사 년도를 설계하고 또 교제를 나누는 기관별, 팀별 이런 사역에 대해서 보고하고 또 저희들의 계획을 나누는 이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저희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셔서 여기 앉아있는, 아니 전주 북부교회의 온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도 자기 은사를 분별치 못하는 실업자가 없게 해주시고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해주시고 자신의 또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에 유익된 그런 지체들로 나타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촉구해 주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